부처님 법문 팔만대장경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영적 사 대 법칙과 팔정도, 그것이, 그것이 십이연기라고 합니다. 십이연기로 팔만대장경을 만들었습니다. 영적 사 대 법칙 네 개, 팔정도 여덟 개가 십이연기입니다. 십이연기가 일체, 일체가 되면 일체유심조라고 합니다. 일체유심조에서 오랫동안 수행을 하다 보면 중도라는 것이 나옵니다. 중도에서 오랫동안 수행을 하면 공이 생깁니다. 그 공자리가 부처 자리입니다. 자기가 공자리에 공을 알고 부처 자리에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자기 몸에서 광채가 일어납니다. 그 광채가, 어, 광채에 따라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부처님이라고 불러줍니다. 그래서 부처님의 공은 이 공자리가 부처자리인데 공을 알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부처님은 자기 스스로 내가 부처님이라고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. 부처님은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부처님 같아서 부처님이라고 부를 때가 자기가 부처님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말했던 이 선들은 팔만대장경의 최고 윗선에 다 놓여졌는 겁니다. 그 밑에서 이래 보면은 공에 대한 말도 있고 일체유심조, 중도 뭐 이런 것들이 다 밑에 또 나옵니다. 그래 밑에 밑에 내려가면서 또 한 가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